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은 재개발 재건축 특별과외 스페셜 코너 두 번째 시간이죠. 두 번째 시간에는 일 기 신도시 다섯 개 지역이 있죠. 이 지역 중에 과연 어디를 먼저 봐야 되냐, 어디를 어떻게 봐야 되냐에 대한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공지 하나 드리자면, 현재 투미 김제경 소장님의 재건축 재개발 특강을 이번 주까지만 신청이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주까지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일 기 신도시가 지금 다섯 개 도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사실 윤석열 당선인 그 결과가 나오자마자 분당에서는 그 전날 집을 보고 당선 결과 새벽에 나오고 그날 아침에 <laughs> 저 계좌를 받았다가 가계약금을 쏘냐 마냐를 결정했다고 막 이런 이슈가 돌 정도로 막 그렇게 그 빠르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좀 있다고 분당에서는 막 얘기가 나오는데, 그러면 분당, 평촌, 그리고 중동, 산본, 일산 이렇게 다섯 개 도시가 있는데, 그럼 다섯 개 도시가 사실 일 기 신도시로 묶여있지만 약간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 내가 그 다섯 개 도시를 어떤 관점으로 보고 접근하면 좋을지 한번 좀 의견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정말 질문이 많은데 뭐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거는 오히려 메디테라님이 더 잘 아실 거예요. 뭐 분당 내에서 어디가 뭐 더 입지가 어떻고, 저번에 투미티비 오셨을 때 평촌도 뭐 평남, 평북, 아, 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음,
아, 평북이란 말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구체적인 단지는 메디테라님한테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컨셉들은 명확해요. 난 진짜 재건축을 희망한다라면 무조건 분당이고요. 그런데 나는 이슈를 타고 갈 거다. 제가 일기 신도시는 테마주라고 말했잖아요. 그 테마를 타고 갈 거라고 하면 일산이랑 중동 신도시를 가라 라고 말해드리고 싶어요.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분당 같은 경우는 재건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사업성도 사업성인데 완성됐을 때 신축 아파트가 얼마가 될지가 눈에 보이는 게 더 중요해요. 극단적으로 분당 같은 경우는 용적률 더 올려주면 당연히 좋지만 안 올려줘도 진행이 돼요. 막말로 일 대일 재건축을 한다 하더라도 옆에 판교 보면 그냥 분당도 재건축 완료되면 이십오억에서 잘하면 삼십억까지도 바라보는 게 눈에 보이잖아요. 어? 이십오억 될 것 같아 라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분당에 지금 현재 시세가 있는데 설령 일 대일 재건축을 해도 뭐 일 인당 뭐 오억씩 예를 들어 분당물 납부한다. 그래도 어, 남는데 생각하면 가는 거죠.
그쵸. 분당은 아무래도
어, 저, 왜냐면 분당은 비교 대상이 너무 명확해요. 옆에 판교도 있고, 뭐 성남, 아, 개무시했는데 성남 신축 가격대들 막 치고 올라오고 있고, 위례, 뭐 이제 가격대들이 있고, 그러니까, 아, 우리가 성남의 원래 원조는 분당인데, 원래 성남 산다라고도 안 하잖아요. 나 분당 산다라고 하지.
분당 산다고 하지. <laughs>
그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분당에 자존심이 있지. 그래서 우리 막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당장 평촌만 한다 하더라도 재건축 얘기가 안 돌잖아요. 리모델링 말이 나오는 데들은 조금 있어도 재건축 이야기가 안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비교 대상이 없어요. 신축의 비교 대상이 있어야 되는데 평촌 자체는 신축이 없잖아요.
음.
그 옆에 뭐 위왕, 뭐 엘센트로 뭐 이런 데는 있을 수 있지만 약간 직접 비교 대상이라 하기는 조금 애매하죠.
그쵸. 과천과 인덕원 사이에 이제 새 아파트들이 있는데 가격대가 그 평촌에 있는 거랑 가격 차이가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그러니까 뭔가 그 지역 주민들도 그래도 좀 입지를 분석하시는 분들은 아, 평촌도 신축되면 얼마가 될 거고 이런 걸 할 수 있는데 결국 동일 칠십오 퍼센트를 달성해야 되다 보니까 지역 주민들의 전반적인 인식이 그렇게 될 거라는 게 깔려 있어야 되는데 평촌만 해도 그게 조금 약하죠. 근데 분당은 명확하다는 거죠.
명확하고.
사업성이 없어도 그냥 재건축에 대한 규제만 풀어줘도 분당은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음.
그러니까 분당, 즉, 그러니까 즉 나는 재건축을 생각한다. 실제로 완성되는 걸 본다라고 하면 분당을 가야 되는데 문제는 분당이 비싸죠. 갭 가격이 아무리 못해도 육억에서 팔억 정도는 필요하단 말이에요.
게다가 이번에 공약 끝나고 일, 이억 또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돈이 많이 필요하다 보니까 아, 분당은 만만치가 않죠. 그래서 저는 딱 두 가지 컨셉으로 얘기해요. 진짜 재건축 완성시키려고 바라보는 분당. 실제 분당은 살기 너무 좋잖아요. 분당 나쁘다고 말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냥 돈값을 하는 거죠. 그래서 분당을 가든가 그냥 아예 아, 소장님 근데 저는 돈이 부족해요 라고 하면 점점 낮춰서 뭐 평촌도 갭이 사억 쉽지 않습니다. 한 오억은 오억도 좀 더 위로 봐야 되는 게 평촌인데 평촌 가면 당연히 좋고 그 당연히 입지별로 차등은 다 있어요. 근데 아예 싼 맛에 평촌 이제 어 부천 중동이랑 이제 고양 일산 같은 경우는 이억 갭으로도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데는 그냥 깔끔한 거예요. 그냥 나는 호재에 뭘 맡기겠다. 그러면 우리 한번 생각해보면 안전진단 규제가 완화가 돼요. 그러면 분당만의 호재일까요?
아니죠.
아니죠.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통과됐어요. 분당만의 호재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결국은 분당 역시도 최대 호재인 거예요. 원래 분당 그게 아니라더라도 재건축이 될 만한 곳인데 이곳에 이제 분당의 날개를 달아주는 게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라든지 안전진단 규제 완화겠지만 이게 분당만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원래는 뭐 평촌만 해도 재건축 얘기가 안 나왔는데 일산이라든지 중동이라든지 재건축이 될까요? 원래는 안 됐겠죠.
순서가 너무 뒤에 있으니까 사실은.
맞아요. 순서 너무 많이 뒤에 있는 거죠. 근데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 통과가 됐다라고 하면 이야기는 달라지는 거죠.
그럼 진짜 재건축에 대한 기대가 생기고 기대뿐만 아니라 실제 추진하는 지역도 생길 거고 그것 때문에 막 날아갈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차라리 포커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좋은 데를 내가 돈 많이 들어가서 가느냐, 싼 데를, 즉 저평가된 곳들을 약간 테마 느낌으로 가가지고 쫙 바람 불 때 탁 빠져나오느냐.
음.
그래서 제가 테마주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이게 테마주라는 게 어떻게 따지면 안 좋은 표현일 수는 있어요. 왜냐면 진짜 완성되는 거를 바라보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바람 불 때 들어갔다 바람 빠져나가기 전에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거지만 이 바람이 너무 명확하다는 거죠. 현 정권 내내 이 바람이 불 게 너무 눈에 보이는 건데, 그럼 지금 들어가 놨다가 어 나중에 빠져나올 때를 잘 잡아야겠죠. 근데 제가 왜 테마라고 얘기하냐면 재건축이 완성될 때까지 기대해도 되는데 일기 신도시가 언제 완성될까요?
쉽지 않죠. 그것만 해도 이백만 원대.
어, 그러니까 한번 찍어보세요. 재건축 이제 출발하면 언제 완성될 것 같으세요?
이십 년? <laughs> 빨라도 이십 년?
<laughs> 아, 네, 진짜 이십 년 한번 봐야 돼요. 지금 출발해도 아무리 빨라야 십오 년이에요.
음.
아무리 빨라야 십오 년인데 저는 사실 이십 년까지 봐야 된다라고 봐요. 왜냐? 그렇게 십오 년씩 보고 있으면 중간에 하락장은 한 번은 오게 됩니다.
아, 그치, 그치.
이게 천년만년 올라가는 건 없어요. 저는 지금 당분간 이제 몇 년 동안 더 올라간다고 보고 있지만 계속 단기 전망이 연속이잖아요. 지금 봤는데 올라갈 것 같아. 지금 봤는데 올라갈 것 같아 하면서 계속 보는 건데, 어, 하다가 이제 꺾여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까요? 팔아야 되겠죠.
그치, 그치. 한번 팔았다 두- 다시 들어오더라도.
맞아요. 팔았다 다시 들어와야 되는 게 포커스예요. 왜냐면 재개발 재건축은 일반 아파트보다 하락폭이 더 셉니다.
음.
팔릴 때 안 팔려요.
아,
<laughs> 착, 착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러면 거래가 안 되고 하락하고 있고 지지부진할 때 재건축 사업 진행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안 되겠죠. 그러면 그냥 오 년은 또 안녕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현실적으로 내가 분당이라든가 아니면 산본이라든가 일산이라든가 중동이라든가 들고 있었다. 하, 더구나 내가 여기서도 메인 일바따 단지다가 아니면 이십 년 걸릴 수 있다라는 거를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음.
그러면 투자는 딱 두 가지로 좁혀지는 거죠. 일기 신도시 투자는 들어갔다가 빠져나올 수 있는 거를 항상 유념해 두면서 내가 들어가든가, 아니면 자녀한테 사주는 거죠.
아, 음.
어차피 내게 아니에요. 완성되면 어, 예를 들어 내 나이가 지금 사십이에요. 어, 환갑잔치 할 때 입주한다. 칠순잔치 할 때 입주할 수 있다라는 거를 항상 유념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 신축 아파트는 누구 거가 되겠어요? 어차피 자녀 거가 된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사줄 때 자녀 앞으로 사주다. 아, 애초에 사줄 때 자녀 앞으로 사주든가 아니면 내가 사되 빠져나올 수 있는 거를 항상 유념해 주셔야 되고, 그러려면 세금이 꼬이면 절대 안 되겠죠.
음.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되면 안 돼요. 어, 김제경 소장이 일기 신도시가 테마래 하면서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세금 세팅을 항상 잘해 두셔야 된다는 거고, 그건 내가 이미 집이 있다라고 하면 그 이게 세금 세팅하는 게 또 자녀한테 사주는 거예요. 자녀한테 사줘야 인별과세가 되고, 자녀가 세대 분리를 하게 되면 일 세대 일 주택자가 되는 거고, 그렇게 가셔야 된다라고 일기 신도시 투자 딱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명확하게 정리해 주셨네요. 내가 실제 되는 걸 갈 거냐, 아니면 투자 목적으로 바람 부는 흐름을 타서 갈 거냐, 그리고 절세까지, 다주택자분들의 절세까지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짜서 가면 이렇게 간다. 사실 제가 오늘 다주택자분들의 제재 접근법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했는데 그것까지 싹 한 번에 정리를 해주셨네요. 지금 제재를 이제 막 시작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실 갭투자를 한 번도 안 해봤다 이런 사람들 찾기가 어, 어, 어렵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다주택자분들이 얘기를 하시는 게 이제 뭐 그럼 제재를 할 때 뭐 세금 세팅 이런 걸 다시 정리를 한다고 쳤을 때 자기는 이미 투자를 너무 많이 해서 돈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억 정도 들고 있으신 분들이 좀 많으신데, 그럼 일억 가지고 내가 제재를 접근하려고 했을 때 여러 사람들이 질문하는 게 아, 인천을 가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러면 사실 제재를 인천을 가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억 정도 들고 있던 분들이 그러면 서울 안에서는 전혀 못 움직이는 거냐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소장님의 의견을 듣고 싶어요.
제가 이거 뭐라고 말해야 되나. 아까 메디테라님 설명 들으면서 아, 약간 했던 게 일억으로는 인천도 못 가요.
네.
<laughs> 아니 뭐 이게 착각을 하시고 계신 것 같은데 다들 일억으로는 인천도 못 갑니다. 인천에 있는 조화설리 인간한 재개발 지역들도 아, 아무리 못해도 일억 오천에서 이억씩은 필요해요. 일억 오천에 이억으로 갈 수 있는 지역들조차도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구역이 아닐 겁니다. 그 여기서 일억 오천에 이억으로 갈 수 있는 지역들조차도 여러분들이 딱 봤었을 때 마음에 드는 구역이 아닐 거예요. 인천도 무시하지 못하는 게 인천에 있는 재개발 지역들 역세권이고 조금 속도 빠르고 하면 삼, 사억 들어가고요. 오억 들어가는 인천의 재개발 지역들도 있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뭔 인천에서 오억을 태워? 라고 하지만 그 말은 반대로 하면 뭘까요? 일억 오천에 이억 들어가는 재개발 지역이 있긴 있지만 조금 구역이 조그마하든가 여기서 좀 멀리 떨어져 있다든가 그렇단 거죠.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거는 조화선 인가가 났으니까 안전하다 라는 포인트로 가는 거지, 뭐 일억 가지고서는 뭐 인천에 썩빌 얘기하시는
아니 근데 그 제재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걸 또 염려하는 거예요.
<laughs> 그
내가 돈도 별로 없고 이제 처음 시작하는데 돈을 많이 태우기는 너무 부담스럽다.
아, 가지 마세요. 전 그렇게 얘기합니다.
<laughs>
뭔 인천에 썩빌이에요.
그러면 그래서 또 많이 질문하시는 게 그러면 예정지 가는 건 어떠냐? 소장님이라면 그럼 예정지라도 가겠냐? 막 이런 질문을.
아, 안 갑니다. 안 갑니다.
<laughs>
지금 왜 가냐고. 맨날 저는 재개발 재건축의 전문가다 보니까 여기저기 얘기하면서 항상 예정지에 대한 리스크를 항상 많이 얘기를 해드려요. 왜냐면 아는 만큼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식하면 용감하다라는 표현이 딱 정확한 게 예정지 투자예요. 그러니까 무식하면 용감하고 사기꾼들이 넘치는 게 예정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노후도 요건이라든지 호수밀도, 접도율, 과소필지 이거 구분할 수 있나요? 없어요. 그 법적 요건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요. 그냥 재개발 현장 가가지고 오 봤는데 여기 낙후된 것 같아 이러면서 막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갭이 그렇게 낮은 것들의 특징들이 대부분 신축 빌라예요. 썩빌이 아니라 썩빌 사이에 있는 신축 빌라를 갖다가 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고요. 하, 진짜 이게 서울을 또 얘기하는 사람, 아, 그 누구라고 얘기 안 했지만 유튜브 보다 보면 그런 거 많죠. 일억으로 십억 벌 수 있는 지역 다 사기죠. 그런 게 어딨어요. 그런 거 있으면 내가 사야지. 안 그래요? 왜 그걸 남한테 추천해?
어, 흥분하셨어요, 지금.
<laughs> 아무튼 말도 안 됩니다.
<laughs>
그거는 우리 공짜 점심은 없다라는 유명한 말도 있잖아요. 그게 아니 따라랑 어, 정말 좋은 정보가 있는데요. 아니 그 좋은 정보 있으면 네가 사야지. 안 그래요? 왜 그걸 나한테 팔아? 이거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음,
서울에도 그렇고 인천도 그렇고 그딴 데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거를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좀 글러먹었다 이런 표현이 너무 센 것 같지만 실제로 되면 대박인데 그러니까 로또 긁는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일억 없어도 된다라고 하면 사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로 접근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러면 현실적으로 얘기해 드릴까요? 서울의 재개발 예정지들 어느 정도 가시화되어 있는 곳들은 금액대들이 사, 오억 넘어가요. 뭐 용산, 사람들 많이 떠들잖아요. 용산에 삼억으로 다 헛소리들. <laughs> 용산에서 어느 정도 노후도 되고 가시성이 있어서 제대로 진행되는 애들은 칠억 넘게 필요하고요. 예정지가 칠억이에요. 그리고 인서울에서 노후도 좀 어느 정도 되고 가면 뭐 좀 구체화될 만한 데들은 삼, 사억은 필요하고 그래도 좀 노후도는 됐다라고 하면 이억은 필요합니다. 일억으로 갈 수 있는 데는 없어요. 일억으로 간다라고 하면 진짜 high risk, high return. 그리고 지금 어거지로 노후도가 맞았다 하더라도 신축 빌라 업자들이 거기 다 깨부수고 있거든요.
음,
음, 나는 안 돼도 상관없다고 생각하면 들어가셔도 돼요. 저는 어, 차라리 일억 그렇게 볼 거면 여기서 일억을 더 붙여라. 일억을 더 붙여서 어, 신용대출 풀로 더 땡기든 아니면 부모님한테 손 벌려서 더 빌리든 하셔서 일기 신도시를 가라. 아까 일산형 중동 이억으로 간다는 얘기 했잖아요. 이게 훨씬 안전하다는 거죠. 왜냐면 재개발 예정지는 노후도가 깨져나갈 수가 있어요. 그런 부분 때문에 그냥 사라질 수가 있는데 일기 신도시는 제가 아까 얘기 드렸죠. 테마가 명확하다. 노후도를 깨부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기 신도시, 산본, 뭐 일산, 중동, 평촌, 분당 이렇게 금액대에 맞춰서 가는데 진짜 제일 소액으로 일산, 중동을 내가 들어갔다. 저는 이억 투자해서 못해도 이억 이상은 벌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왜, 왜 그렇게 high risk high return을 끌고 가느냐.
굳이. 음.
이억의 최선의 선택지가 일기 신도시에 있는데 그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만 영상을 마치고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